오늘 비가 그쳤습니다. 이 홍산마늘이고요. 어, 어, 저는 지금 뭐 마스크라든지 이런 거 안, 안 끼고 이렇게 하거든요. 어, 마스크 끼면 소리가 다르니까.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만드는 거죠. 만드는 방제액입니다. 이게 효과 있습니다. 뭐 못 믿고 안 하시는데, 안 하시면, 안 따라 하시면 자기만 손해입니다. 이거는 그 방제액, 방, 이 방제액은요, 어, 이 푹 적셔줄 필요 없어요. 이, 이것도 지금 촬영한다고 많이 하는 겁니다. 슥슥슥슥슥슥 하고 지나갑니다. 그냥. 간격은요, 한 십 일 정도, 십오 일까지 괜찮더라고요. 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 삼 일에 한 번씩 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그 방제액 자체가 비용이 좀 나가기 때문에 아껴야 되죠. 그래서 그렇게 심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안 묻었을까 해서 어, 대충 이렇게 쑥 가면 됩니다. 아이고, 이 짊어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요거는 대서마늘이고요. 어, 저쪽은 홍산마늘이죠. 그런데 지금 요거는 작년에 시월 이십사일, 시월 이십오일, 오우, 예. 요 쫑, 이 마늘 쫑이 올라오고 있죠. 이거 나오면 나오는 즉시, 즉시 딱 따가지고, 이 방금 쳤죠, 약을. 방금 쳤습니다, 여기. 바로 먹으면 됩니다. 닦을 필요도 없어요.
오늘 아침에 네 개 뜯어 먹었거든요. 이게 대서마늘 요 종은 조금 질기잖아요. 보통 그 다른 밭에서 키워서 먹는 거는 좀 질깁니다. 근데 우리 밭에서 나오는 거는 질긴 거 하나도 없어요. 쫑다리 껍질 막 일체 없습니다. 맛있어요. 어, 요것도 나오는 것 같은데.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뜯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오늘 뭐 주느냐 하면, 오늘 비가 왔죠. 비가 와서 유황을, 유황을 조금 많이 섞고요. 오늘 추가된 거는 식용 베이킹소다, 식용 베이킹소다를 추가했습니다. 식용 베이킹소다. 색깔은 이렇거든요. 이게 뭐 들어갔냐 하면, 사람들이 잘 안 믿더라고. 그래서 손을 담가 볼게요. 농약은 큰일 납니다. 침투제를 섞죠, 지금. 지금은 그 곰팡이병이 발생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보통 농약에는 침투제를 섞죠. 전착제를 섞, 섞는다든지. 침투제, 전착제를 섞을 경우에는 드시면 안 됩니다. 바로 침투해 버립니다. 이 이파리에. 이파리에 바로 침투해 버려요. 그러니까 담그면 안 됩니다, 손. 그 이제 저는 뭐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담궈도 됩니다. 그냥 먹어도 돼요. 치고, 치고 나서 바로 먹어도 돼요. 할미꽃 뿌리 우린물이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 독초잖아요. 근데 할미꽃 뿌리 우린물도 미량으로 한약에 쓰입니다. 그 한약방에 가면 팔아요. 어, 한약방 아니면 한약방, 한약 재료 파는 데 있죠. 그 재놓고 파는 데. 그런 데 가면 있습니다. 한약, 한약방에 재, 대주는 곳. 이런 곳에 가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뭐 넣었냐 하면요. 어, 니모일, 니모일 좀 많이 넣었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오십 씨씨 하면 오십 씨씨로 생각하면 됩니다. 매번 그 기억하기 뭐 하니까. 어, 니모일 오십 씨씨. 그 다음에 할미꽃 뿌리 우린물 세 봉지. 만드는 법은 요 앞에 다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다 올려놨어요. 봉지에 넣어놨죠. 우리 저, 어, 엑기스 짜는 그 봉지 있잖아요. 한약 봉지. 그 봉지 세 봉지. 고사물인물 세 봉지. 할미꽃 뿌리 우린물, 어, 니모일 할미꽃 뿌리 우린물, 고사물인물, 목초액, 목초액 오십 씨씨. 그냥 오십 씨씨 하세요. 그냥 똑같이. 팔십 씨씨 해도 돼요. 백 씨씨만 안 넘어가면 됩니다.
바닷물, 바닷물 오백 씨씨. 그냥 오로 다 통일하면 됩니다. 바닷물은 좀 많이 넣어도 됩니다. 심하게는 일 대 일까지 섞는 사람도 있어요. 과일 같은 데 이런 데 뿌릴 때는. 유황, 유황 오십 씨씨. 가루로 된 거는 오십 그램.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베이킹소다, 식용입니다. 식용. 그 세제용 하면 안 됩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에 표백제하고 연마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쓰지 마세요. 그, 그 청소하라고 한, 세제용 청소하라고 하는 걸 왜 먹는 데다 뿌려요? 그러니까. 아, 그리고 이제 요, 요 저는 제초매트를 풀 안 나게 하려고, 제초제 안 치려고 제초매트를 다 깔아놨죠. 그러면 이제 비가 오면 좀 고이는 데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다 말랐는데 쭉쭉 다 빠져요. 우리는 거의 대부분. 물은 확실하게 빠지게 했으니까. 어, 그런 데는 물 위에 이 고래도 다 쳐주세요. 특히 베이킹소다 고래도 쳐주세요. 그러면 그 곰팡이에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곰팡이병이 발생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이 고래도 다 쳐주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게 넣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이 손을 담궈도 돼요. 손을 손을 담궈도 먹어볼까? 하도 이제 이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그렇게 지금 제가 손도 담가보고 이렇게 합니다. 그 지금 보면 대서마늘이, 에, 작년에 시월 이십사일, 오일 뭐 요럴 때 심었는데 상당히 두껍습니다. 지금 보면 상당히 두꺼워요. 어, 그러니까 이제 비료 같은 거 안 쳐도 된다는 거죠. 비료 치면요, 어, 매워요. 그리고 쓴맛도 옵니다. 쓴맛. 농약에서 떫은 맛 내고요. 섞이면 이상하게 싸한 맛 나고요. 어, 음식에 마늘을 많이 안 넣잖아요. 마늘 많이 넣으면 쓴맛 나요, 음식에서. 그래서 적당량만 이렇게 넣죠. 우리는 뭐 한 숟갈, 두 숟갈 막 이렇게 넣습니다. 조그만 된장국에도. 그런 맛 안 납니다. 맛이 더 좋아져요. 생강도 뭐 한 숟갈씩 넣는데 밥 숟가락으로. 조그만 그 된장, 된장찌개 끓이면서도 생강도 한 숟갈 넣어요. 생강도 많이 넣으면 씁잖아요, 그 음식이. 근데 이렇게 키우면 똑같거든요. 똑같아요. 풍미를 더해줍니다. 맛있어요. 음식에 풍미를 더해준다는 거죠. 어, 쓴맛, 싸한 맛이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렇게 그 오십 평 정도만 텃밭 있어도, 어, 국 끓이는 그 재료 종류는 키, 어, 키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백 평, 삼백 평 있으면 뭐 최고고요. 이제 앞으로 이게 상당히 이게 비싸질 겁니다, 이거. 지금 주변에 저 밑에 이제 장 보러 갔다 왔다가 오다가 보니까 병 엄청 와 있습니다, 지금. 비 그쳤다고, 비 그쳤다고 지금, 어, 약 엄청 치고 있거든요.
무름병하고 뭐 지금 이제 그 이 잎마름병, 그 다음에 뭐 녹병, 뭐 그런 거, 녹병은 막 표가 팍 나잖아요. 녹슨 것처럼 뻘겋단 말입니다, 잎이. 그 이거는 대서마늘이고, 저기도 대서마늘이죠. 저까지. 그 대서마늘이고, 여기는 이제 홍산마늘인데요. 어, 녹병은 위에서 보면 표 확 납니다. 한번 보세요. 이게 녹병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제가 만들어, 만들어 치는 이, 요, 요 보세요. 곳곳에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다른데 보니까 그렇더라 이 말이죠. 어, 병이 발생하기 시작한단 말이죠. 따뜻해지니까. 이게 곰팡이병이거든요. 그거 다. 그러니까 이제 잎속으로 침투하라고 침투제를 섞는단 말입니다. 그런데 피부 같은데 기공, 그 모공 이런데 다 침투해 버리거든요. 이거 기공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파리에. 어, 그러니까 그 속으로 침투해 가지고 그 이제 곰팡이를 없애기 위해서 침투제를 섞는단 말입니다. 지금 없죠? 없습니다. 깨끗하지 않나요? 녹병이 아주 취약한 게 이게 홍산마늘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빨갛게 표가 확 나거든요. 녹병은 없어요. <laughs> 그렇죠. 이 우리께 농약보다 훨씬 좋습니다. 훨씬 강력합니다. 농약보다 훨씬 강력해요. 뭐 부실부실 부실하잖아요. 이파리가. 병이 없습니다. 이렇게 녹아내리는 것도 없고요. 잘 키우죠. 아, 농약 없어도 잘 키운다니까요. <laughs> 두, 두께 보세요. 홍산마늘 두께. 작년 시월 십구일 이십일 날 심은, 십팔 일 십구일 이십일 날 심은 겁니다. 십팔 일 저녁부터 심기 시작했는데 그때 심기 싫어서 하루 놀았나. 아무튼 게으름 피우면서 심은, 심은 거예요. 이거, 이거 혼자서 쪼그리고 앉아, 남자들은 쪼그리는 게 잘 안 된다 하더라고요. 저도 잘 안 되더라고. 힘듭니다. <laughs> 제가 쪼그리고 앉아가 하나하나 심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아주 그, 어, 굵기도 전부 균일하죠. 어, 굵기도 좋고 색깔 보세요. 색깔. 녹병 일체 없습니다. 무름병 없고요. 어, 그러니까 우리 방제액이 상당히 좋다는 겁니다. 지금 이 대서마늘도 보면, 이 보세요. 이게 이 손, 손이 이렇거든요. 여기 딱 보면 이렇거든요.
대서마늘은, 대서마늘은 요, 요렇게, 요렇게만 돼도 상당히 밑이 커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큰지 모르겠네. 어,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밑거름 넣을 때 넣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넣으세요. 그래야 맛있습니다. 아, 저는 뭐 그 생산량 뭐 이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생산량 많이 하고 싶다고 많이 되는 것도 아니고, 아, 그거는 제가 알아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하늘이 알아서 하는 거고, 저는 무조건 맛있게. 그래서 최대한 밑에 넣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넣습니다. 거름을. 잘 먹여놓고 잘 키우, 잘 큰다고 해야지, 먹이지도 않고 안 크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어, 밑에 부실하면서 물만 많이 주잖아요. 그러면 그 마, 마, 맛있겠어요, 그게? 그 안에 양분이 많이 없는데. 어, 그래서 보면 유기농 자재에 보면 뭐 이런, 이런 문구가 있거든요. 어, 성분은 보증할 수 없고 유기농 자재로 사용 가능 여부만 판단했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놓는다고. 그 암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암석. 랑베나이트 같은 거 이런 건 암석이잖아요. 그 안에 뭐가 들은지 잘 모르는 거죠. 그런데 그걸 주면 잘, 잘 자란다 이거죠. 어, 그러니까 넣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넣고, 늦게 심어도 대서마늘 시월 이십오일 날 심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사일, 이십오일. 그러니까 뭐 괜찮잖아요, 이게 지금. 그리고 우리 방제액 뭐 만든 거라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화학농약은 떫은 맛 낸다고 했습니다. 화학비료는 쓴맛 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 재료로 쓰는 것 중에서 화학비료를 안 쓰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쓴, 쓴 것들이 다 섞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만 넣고 끓이면 음, 음식이 쓰다는 거죠. 그래서 그 쓴맛을 속이기 위해서 조미료를 쓰는 거죠. 그런데 화학비료나 화학농약을 안 쓰고 키우면 조미료가 필요 없습니다. 음식 자체가 아주 고급스러운 단맛이, 단맛이 나요. 그, 그런 맛이 무슨 맛인데 그럼 뭐 설명은 못 하겠고요. 어, 우리 집에는 아예 그 조미료가 없습니다. 별로 필요가 없, 없더라고요, 그게. 그 이제 그 이런 이제 마늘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조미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생강 같은 경우에는 그 아주 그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나가자마자 바로 그날 이 마감돼 버렸는데 얼마 안 심으니까 몇 분한테 못 드렸는데 어, 칭찬 엄청 들었거든요. 그리고 올해는 많이 심을 겁니다. 작년에 모자라 가지고 어, 올해는 좀 많이 심을 거예요. 많이 심는다고 해봤자 저 혼자 심는데 뭐 많이 심겠습니까? 한 골, 두 골 정도 더 심는 거지. <laughs> 심을 이제 씨도 확보해 놓고 했으니까 어, 많이 심을 겁니다. 어, 그거 꿀에 절여 갖고 하니까 푸, 향기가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뭐 늘 그걸 먹으니까 잘 모르죠. 그리고 음식에 넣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꿀에 절여 놓잖아요. 꿀에 절여 놓는데 그 생강을 갈아버려요. 그냥. 우리 보통 일반 생강은 딱딱, 딱딱해서 버리잖아요. 씹다가 버려버리고 뱉어버리고 이러잖아요. 우리 건 안 그래요. 아삭아삭해요. 사과처럼. 그래가지고 잘라가지고 그냥 갈면 안 갈리니까 잘라가지고 갈아요. 갈아가지고 이제 꿀에 절여 놓으면 야채에 위에 그 얹는 소스처럼 한 몇 숟갈 퍼갖고 얹어갖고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강 섭취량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야채 먹을 때마다 그걸 섞어 가지고 샐러드처럼 그 위에 소스를 이제 생강, 꿀에 절인 생강으로 소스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갖고 이제 먹는데 그 소스가 없어 가지고 한번 해 먹어 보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이제 계속 그렇게 해 먹습니다. 어, 그러면 생강 섭취도 많고 꿀 섭취도 많고, 꿀도 이제 우리 여기는 산골이잖아요. 오지잖아요. 좀 꿀이 좀 좋아요. 요 양봉하시는 분이 계신데 산골에서. 그래서 이제 꿀도 맛있고, 그러니까 이제 샐러드에 섞어서 먹으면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생강도 지금 조금 한 오늘 비가 와서 밭에 못 내려가는데 이제 조금 땅이 마르면 심을 건데 올해는 생강을 많이 심을 겁니다. 아주 그, 어, 생강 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네. <laughs> 어, 텃밭에서는 한 세 평만 심어 보세요. 세 평. 정말 끝내줍니다. 이렇게 심으세요. 밑에 거름 많이 줘야 됩니다. 거름 안 주면 맛 없습니다. 어. 정말 잘 됐죠. 이거 화학농약, 화학비료 없이도 이렇게 클 수 있다는 겁니다.